안녕하십니까, 국역강사 최창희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현대시 11강 홍윤숙의 가을집 짓기와 나희덕의 섶섬이 보이는 방인데, 오늘 지금 해야 될 두 작품은 다 매우 낯선 작품입니다. 그래서 뭐 수능에 출제될 가능성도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일단은 시는 어떤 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어서 일단 여기도 꼼꼼하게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편 다 지금 여러분들이 거의 처음 봤을 가능성이 크고요. 다만 나에 있는 나희덕 작가는 모의고사나 수능에 여러 차례 나왔던 작가이기 때문에, 작가 비중으로 보면 좀 중요하다. 이거 좀 잘 기억하시면서 여기 있는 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강의 가의 홍윤숙의 가을 집 짓기입니다. 자, 갑니다. 돌아가야지. 전나무 그늘 한 겹씩 없어지고 국화꽃 한두 송이 바람에 물들이면. 자, 갑니다. 지금 돌아가겠대. 그러면 돌아간다는 건 일단은 이걸 이제 우리가 단정적인 어조라 그래. 돌아가야지 해서 단정적인 어조를 보이고 있어. 이건 이제 어조. 그러면 이렇게 단정적인 어조는 보통은 화자의 어떤 의지 이런 걸 드러낼 때 쓰는 거니까, 의지 쓸 때 쓰는 거니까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여기에 전나무 그늘이 한 겹씩 엷어지고 국화꽃 한두 송이 바람에 물들인다는 것은 계절이 가을로 향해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가을로 가고 있다는 뜻이고요. 흩어졌던 영혼의 양떼 모아 떠나온 집으로 돌아가야지. 그러면 여기에서 흩어졌던 영혼의 양떼 모아니까 자기의 영혼이 지금 흩어져 있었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피폐해졌던, 지금까지 피폐한 혹은 방황했던 어떤 젊은 날, 자신의 어떤 젊은 날을 이야기하는 거겠고, 요것을 모아서 떠나온 집으로 돌아가야지. 이것은 결국에 이 떠나온 집이란 건 집이 아니라 본래의 자로 돌아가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원래 자기 모습으로 돌아가겠다는 내용의 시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가서 한 생에 버렸던 빈집을 고쳐야지. 자, 한 생에 버렸던 빈집이란 건 내가 그만큼 방황하면서 떠나왔던 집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피폐해진 자신의 영혼, 피폐해진 자신의 영혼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수십 년 누적된 병인을 찾아. 자, 여기서 누적된 병인이란 건 병의 원인이니까 아무래도 어떤 자기의 내적 상처를 이야기하는 거고, 내적 상처 이런 것들을 찾아서 무너진 담을 쌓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무너졌던 담이 있는 거야. 그러면 무너졌던 담이란 건 자신의 영혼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죠? 자신의 영혼.
그럼 자신의 영혼을 다시 한 번 더 쌓고 상한 가지 다독여 등불 앞에 앉히면 그러면 결국에 지금 요거는 뭐하고 있냐면 마음의 상처를 치료하고 있는 거지. 그 치유하고 있는 거죠. 만월처럼 따뜻한 밤이 오고, 자, 만월처럼 따뜻한 밤이 왔대. 그러면 치유하고 난 다음에 온 밤이니까 결국 내면의 평화 정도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네. 내면의 평화가 왔어. 내 생에 망가진 부분들이 수묵으로 떠오른다. 그러니까 망가진 부분들이 수묵이란 건 그림이야. 수묵 담채화니까. 그래서 이 망가졌던 부분이 모두 그림처럼, 한편의 그림처럼 추억으로 남았다. 추억으로 남음, 이런 거야. 단비처럼 그 위에 내리는 쓸쓸한 평화. 자, 단비처럼 내리는 쓸쓸한 평화래. 그러면 쓸쓸하다는 말은 있긴 한데 이때 평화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쓸쓸한 평화라는 말은 당연히 역설법이 되겠고요. 역설법이 되겠고, 그 다음에 평화라는 말은 결국 내면의 평화인데 왜 그러면 쓸쓸하다고 표현했냐? 계절이 가을이라서 그렇습니다. 알겠죠? 가을인 계절에 자기가 느끼는 쓸쓸한 평화를 이야기하는 거야. 내면의 평화가 왔어. 한때는 부서지는 열기로 나를 지새고. 자, 이거는 젊은 시절 얘기하는 거죠. 그죠? 젊은 시절. 그러면 여기에 부서지는 열기란 것은 어떤 삶의 열정 이런 거였어. 삶의 열정 이런 걸로 살아가고, 이제는 수리하는 노고로 밤을 밝히는. 자, 이제는 수리하는 노고로 밤을 밝혔대. 그러면 수리한다는 것은 결국에 내 마음을 치유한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현재가 되겠어. 그러면 예전이나 지금이나 밤을 지새는 건 똑같은데 그때는 부서지는 열기로 살았다면 지금은 수리하는 걸로 살아가는 거니까 서로 대비가 되고요. 그죠? 서로 대비가 되고요. 가을은 꿈도 없이 깊은 잠에 평안으로 온다. 평안으로 왔어. 따뜻한 손을 잡는 이별로 온다. 그러면 여기서 따뜻하게 손을 잡는 이별인데, 그러면 결국 여기서 따뜻하게 손을 잡는 이별이란 것은 뭐하고? 그렇지. 과거의 상처와의 이별입니다. 과거의 상처와 이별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힘들었던 삶을 버리고 방황을 끝내고 이렇게 마음의 평안이 왔다는 내용의 시입니다. 자, 그럼 내용 정리해보면 결국에 방황을 끝낸 뒤에 찾아온 어떤 내면의 평화, 내면의 평화와 관련 있는 내용의 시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작품의 출제 포인트를 조금 정리하자면, 일단 첫 번째가 지금 가을이라는 요런 계절감을 통해서, 가을이라는 계절감을 통해서 여기는 시적 분위기를 조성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 가을이라는 게 1년의 마지막이다 보니까 주로 뭘로 많이 쓰냐면 요렇게 자기의 내면을 성찰하는 용도로 많이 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그 다음에 자기의 마음이, 그 마음은 추상적인 관념이잖아. 추상적인 관념. 자기의 마음이란 건 결국 추상적인 관념인데 여기는 이 추상적인 관념을 구체화된 대상에다가, 구체화된 사물에다가 비유하고 있다. 요것도 하나 특징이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일단 이 시도 보면 현재 시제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에다가 현장감을 부여하고 있다는 것도 하나 특징입니다. 됐죠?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의 홍윤수의 가을 짓기는 요걸로 마무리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나의 나희덕의 시입니다. 섶섬이 보이는 방, 이중섭의 방에 와서 라는 시인데, 자, 일단 나희덕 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의평가 여러 차례 나왔어요. 언제 언제 나왔냐면 일단 2009년 9학년도, 2009학년도 6월 평가원에 못 위의 잠이라고 자기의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내용의 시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2015학년도 6월 평가원에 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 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 라는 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2000년에 들어오면서 이제 출제되는 작가고 여류 작가인데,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셔야 될 것이 여기는 이 시인, 지금 최근에 교과서에 많이 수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도가 낮은 작가는 절대 아닙니다. 중요도가 낮은 작가 절대 아니고요. 최근에 교과서에 많이 수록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좀 눈여겨서 볼 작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시는 자기의 어떤 삶보다는 이 방에 살았던 이중섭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하게 되는데, 자, 일단 시 읽고 난 다음에 내용 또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서귀포 언덕 위 초가 한 채 귀퉁이 고방을 얻어 아고리와 발가락구는 아이들을 키우며 살았다. 자, 여기서 아고리와 발가락구는 누굴 얘기하는 거냐면 이중섭 부부를 이야기하는 거야. 지금 여기는 요 세 줄이 뭐냐면 결국에 이중섭의 지난 가난했던 삶, 자신의 가난했던 삶을 요약해서 이렇게 전달해주고 있는데, 이 중에 귀퉁이 고방이라는 것이 가난한 삶을 상징하는 거죠. 그죠? 가난을 상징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갑니다. 두 사람이 누우면 꽉 찰 방보다는 차라리 관에 가까운 그 방에서, 얼마나 작은 방인지 알겠지, 그죠? 게와 조개를 잡아먹으며 살았다. 게 맛있는데, 그죠? 조개도 <laughs> 맛있고, 예, 비싼 음식이긴 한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가난을 상징한다 그래야 돼. 자, 계속 이어갑니다. 아이들이 해변에서 묻혀온 모래알이 버석거려도 밤이면 식구들의 살을 부드럽게 끌어안아 조개 껍질처럼 입을 다무던 방.
그러니까 지금 이게 보면 요렇게 여기서 보면 부드럽게 끌어안아 이런 거 이해가 됐죠? 그 다음에 개를 삼은 게 미안해 개를 그리는 아고리와 소라 껍질을 그릇 삼아 상을 차리는 발가락꾼이 서로의 몸을 끌어안던 석회질의 방, 이런 것들은 결국 이들 부부의 애정이 얼마만큼 컸는지를 보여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는 지금 삶의 절반은 매우 가난하다는 거 보이죠, 그죠? 그래서 방이 너무 좁아서 그들은, 자, 다음 옆 페이지로 하늘로 가는 사다리를 높이 가질 수 있었다. 그럼 여기서 하늘로 가는 사다리란 것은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결국에 이상세계로 통하는, 이상세계로 가는 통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결국 현실이 가난하다 보니까 이상을 높게 가지게 되었다. 높게 가지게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야. 꿈에서나 그림 속에서나 아이들은 새를 타고 날아다니고, 자, 그럼 여기서 새라는 것은 자유를 의미합니다. 이런 거 타고 날아다니고, 복숭아는 마치 하늘의 것처럼 탐스러웠다. 자, 복숭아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복숭아는 풍요를 이야기하는 거야. 먹을 거니까. 총소리도 거기까지는 따라오지 못했다. 그럼 여기서 총소리란 것은 전쟁을 이야기하는 거겠지, 그지? 그러니까 전쟁의 공포는 여기 없었어요. 그러면 여기는 꿈속에나 그림 속에서나 하는, 여기서는 결국에 그림의 이야기인데 이것은 여기서 이중섭이 원하던, 이중섭이 원하는 이상적인 삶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죠? 그걸 그림으로 그렸다는 뜻인 거고요. 계속합니다. 섭섬이 보이는 이 마당에 서서 서러운 햇빛에 눈부셔 날 많았더라도, 자, 서러운 햇빛에 눈부셔한 날이니까, 서러운 햇빛에 눈부셔한 날이니까 이건 서러움이야. 됐죠? 서러움이야. 그 다음 은박지 속에 바다와 하늘. 은박지란 건 왜 은박지 그림 알죠? 은박지 그림. 그 안에 들어있는 바다와 하늘이니까 이상과 꿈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개와 물고기는 아이들과 해질 때까지 놀았다. 개와 아이들의 잠지를 물고 아이는 물고기의 꼬리를 잡고 물고기는 아고리의 손에서 파닥거리던 바닷가. 그 행복조차 길지 못하리란 걸. 그러면 물고기는 아고리의 손에서 파닥거리던 바닷가니까 이게 결국 화자가 여기서 이중섭이 생각했던 평화로운 삶이고 평화로운 세계고, 그 세계가 길지 않으리란 걸 아고리와 발가락꾼은 알지 못한 채 살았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자신의 어떤 미래, 불행한 미래를 알지 못했으니까, 불행한 미래를 알지 못하고 살아온 거야, 이 두 사람이. 그래서 결국에 소라게란 건 뭐냐면, 왜 소라게란 건 한 곳에 정착해서 사는 개가 아니지, 그지? 왜 소라를 옮겨 다니는 거잖아. 그래서 결국엔 언젠가는 언젠가는 이곳을, 집을, 이 제주도 집을 떠나야 하는 운명에 있었던 사람들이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결국 지금 여기 있는 이 시는, 자, 내용은 뭐 간단하죠. 그러니까 이중섭의 삶을 지금 회고한 건데, 이중섭의 삶을 회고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회고했는데 이 안에는 행복했지만 불행했던, 행복했지만 아이러니하게, 가족끼리는 행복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불행했던 이중섭의 삶이 이 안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삶을 표현하기 위해서, 자, 출제 포인트입니다. 이 작품의 출제 포인트는 여기는 이 이중섭의 삶을 그리는데 중간중간에 계속 은박지 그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중섭의 그림을, 그림의 내용을, 이중섭의 그림의 내용을 차용했다고 해야 되는 게 맞겠지, 그지? 그래서 활용해서, 이중섭의 그림을 활용해서 시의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시적 공간의 특성을 이를테면 여러 가지 어떤 자연물에 비유해서, 자연물에다가 비유해서 하고 있는데, 자, 이제 요 작품은 이거보다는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참고할 만한 작품들이 있어요. 이것처럼 어떤 특정한 그림을 가지고 요걸로 연결해서 그리는 시를 쓴 거. 그래서 2019학년도 수능에 나왔던 김춘수의 샤갈의 마을에 내리는 눈, 샤갈의 마을에 내리는 눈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요 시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까지 모의평가에 나오지 않았지만, 모의평가에 나오지 않아서 또 이렇게 쓰면 또 모의평가 또 나왔다고 또 오해하니까, 김혜순이라는 작가가 쓴 납작납작 납작납작 박수근 화법을 위하여, 박수근 화법을 위하여 라는 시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두 시하고도 연결해서 같이 공부해 보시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지금 여기 있는 11강의 시 두 편 한번 알아봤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이제 현대시 마지막 강의 되겠네요. 12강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예, 항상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